휴대폰 요금 고지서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결제 금액이 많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그 중엔 우리가 직접 결제하지 않은 금액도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바로 소액결제 때문인데요. 배달앱, 구독 서비스, 온라인 콘텐츠 이용 등 알게 모르게 매달 적잖은 금액이 소액결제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소액결제를 단순히 쓰고만 끝내는 게 아니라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입니다. 소액결제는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나중에 납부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종의 선결제 후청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를 활용해 지정된 상품을 소액결제로 구매한 후 그 상품을 다시 업체가 매입하는 방식으로 현금화가 가능한 겁니다. 예를 들어 남은 소액결제 한도가 삼십만 원이라면 지정된 방식에 따라 해당 금액을 결제하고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당일 계좌로 입금받는 식이죠. 이 과정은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빠르면 오 분 내외로 모든 절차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. 이 서비스는 별도의 신용심사 없이, 소득이나 직업에 관계없이, 대출 기록과 상관없이 당일에 현금이 필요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자금 공백을 메우는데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소지하고 있다면 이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십에서 삼십 대 분들 사이에서 수요가 점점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. 신용이 낮거나 직업이 없는 분들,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 주부분들도 최대 이백만 원까지 당일 오 분 만에 마련하실 수 있는 아주 간편한 방법입니다. 다만 업체를 선택하실 때 지나치게 높은 한도를 약속하거나 수수료를 지나치게 낮게 제한하는 곳은 오히려 위험한 경우가 많아 정식 등록 여부, 고객센터 유무, 수수료 투명성 이 세 가지 조건은 꼼꼼하게 확인하신 뒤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한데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소액결제현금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링크 방문하셔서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 드리는데요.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오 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, 여러 조건이 맞지 않아 선택지가 좁아졌을 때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볼 수 있다는 사실, 오늘 영상을 통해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금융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